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모두에듀 담당자 석훈쌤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특히 문의가 가장 많았던 식물보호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비전공자 기준으로 가장 빠르고 현실적으로 준비하는 방법까지 깔끔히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아시겠지만 기후변화 때문에 병해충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있고 스마트팜 같은 첨단 농업 기술이 확대되면서 식물, 나무, 농업, 환경관리의 전문가들이 수요가 정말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가 더해졌죠. 바로 나무의사입니다. 요즘 인기 정말 많죠. 나무의사를 준비하려면 필수로 갖춰야 되는 조건 중 하나가 바로 식물보호산업기사 자격증이다 보니 이 자격증을 먼저 준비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우선 식물보호산업기사 응시 자격은 아무나 시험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법적으로 정해진 응시 자격을 충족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관련 학과 졸업자, 관련 경력 보유자, 유사 분야 산업기사 보유자, 이런 분들은 바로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저에게 연락주시는 분들의 경우 관련 전공도 아니고 현장에서 경력을 쌓은 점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응시 자격부터 막혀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비전공자도 식물보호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사십일 학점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학점은행제는 방송대, 사이버대처럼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학점을 쌓아 학위나 응시 자격을 마련할 수 있는 정부 공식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활용하면 전공이 완전히 달라도 경력이 아예 없어도 사십일 학점만 채워놓으면 곧바로 식물보호산업기사 시험 응시 자격이 생기게 됩니다. 학점 취득 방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온라인 강의 수강. 백 퍼센트 온라인 강의이고 직장인이든 군인이든 누구나 수강이 가능하고 시험 과제도 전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스마트폰으로도 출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식물보호산업기사 필기 공부와 병행하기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 자격증 취득으로 인한 학점 인정. 국가 자격증으로 취득한 자격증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보유하고 있는 자격증이 있다면 기간을 크게 단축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적대학의 학점. 전문대를 졸업했거나 대학을 다니다 중퇴한 경우에도 전적대 학점을 가져오는 게 가능합니다. 이 경우 보유 학점이 사십일 학점이 넘는다면 따로 학점을 취득하지 않아도 시험 응시가 가능하죠. 즉, 이처럼 보유하고 있는 학점이 있는 경우 단기간에 사십일 학점을 채워서 식물보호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고, 혹은 이미 보유 학점이 넘쳐서 학점 취득 없이도 바로 시험 응시 자격을 만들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사 개월 혹은 팔 개월입니다. 고졸자 기준인 영 학점부터 사십일 학점을 채운다 했을 때 이런 경우 온라인 수업만으로 학점을 채운다면 이 학기 과정으로 팔 개월이 소요되고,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취득해서 같이 준비한다면 한 학기 과정인 사 개월만 해도 취득이 가능한 거죠. 물론 여기서 보유 학점이 있다면 더 빠르게도 준비가 가능하겠죠. 식물보호산업기사는 최근 비전공자분들의 문의가 가장 많고 관련 전망도 매우 밝은 자격증입니다. 다만 각자의 보유 학점, 필요한 수업, 기간 계획 이런 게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가장 정확한 커리큘럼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을 보시고서 나는 사십일 학점을 채우는데 얼마나 걸릴까? 어떤 과목을 들어야 쉽게 빨리 끝낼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통해서 연락주시면 현재 상황에 맞춘 응시자격 플랜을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